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Death Trips, 죽음의 여행. 게임 내용은 연쇄 살인범이 있는 악명 높은 호텔에서 이 짧은 공포 경험을 즐기십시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이천팔 년 시월 삼십일 일 미스터 제임스 경위는 레이디 데스라는 연쇄 살인범을 쫓고 있습니다. 이 무서운 범인은 마지막 희생자가 이 싸구려 호텔에서 발견되었는데 제임스 부인이 현재 조사하고 있는 곳입니다. 검사관에게는 불행하게도 살인자는 여전히 거기에 있습니다. Continue. 자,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 음, 어, 시프트 달리기 고요. 자, 리셉션. 음, 호텔 로비 같습니다. 자, 음, 열리는 게 없고요. 나갈 수도 없습니다. 자, 어, 엘리베이터. 오케이. 어, 오, oh my God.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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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Death Trips. 예, 여기까지 게임 끝난 것 같습니다. 좀 당황스러운데, 아, 재밌게 게임했습니다. 감사합니다.